만약에 이런 설계를 하지 않았다면 여러 번의 수술로 힘들거나 임플란트 주위염이 재발돼서 힘든 치료가 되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틀니로 가셨어야 돼요. 근데 잇몸을 덮지 않고 이물감이 없는 자연치아 그대로의 고정식 형태를 재현했기 때문에 내일을 재건한 효과를 충분히 줄 수 있겠습니다. 지난번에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올온엑스, 많은 이를 잃게 되고 전체적으로 이를 해 넣어야 할 때 틀니로 할 것이냐 전체 임플란트로 할 것이냐가 고민이 됩니다. 틀니는 불편할 수 있고 뺐다 꼈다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이를 완전히 재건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편하게 쓸 수 있고 관리가 쉽고 심미와 기능적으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러면 전체 임플란트로 하면 좋은데 왜 틀니로 할 수밖에 없느냐? 첫 번째는 진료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임플란트를 군데군데에 심을 만한 치조골, 뼈가 부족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기저질환, 몸이 약해서 범위를 넓게 수술하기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니로 선택을 하게 됐을 때 여기서 전체 임플란트만큼 효과를 내줄 수 있는 것이 올온엑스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실제 환자 케이스를 같이 볼까요? 이 환자분은 다른 병원에서 심은 임플란트가 계속적으로 염증이 생겨서 불편해서 오셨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위쪽의 임플란트는 다른 병원에서 심은 거고요. 아래쪽 임플란트는 제가 위쪽 임플란트를 관리해드리면서 제가 심은 임플란트입니다. 뼈선을 한번 그어보면 쭉 연결이 되면서 임플란트의 뿌리 부분 밑에까지 뼈가 녹아 있어요. 임플란트가 대체로 다 녹아 있네요. 아래 거는 제가 심은 건데 뿌리 위쪽으로 뼈가 딱 잘 붙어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 심은 원장님께서 최대한 노력해서 심어 주셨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뿌리에서부터 목에서 머리에 이르기까지 연결되는 곡선이 조금 부자연스럽게 급격하게 올라오는 경우는 뼈가 쉽게 소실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부터 연결되는 곡선이 자연 치아처럼 부드럽게 연결되는 것이 좋습니다. 뼈가 소실되게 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볼까요? 뿌리가 노출돼 있어요. 뿌리는 울퉁불퉁 나사거든요. 원래 뼈 속에 있어야 되고 그 위쪽 부분 기둥이 잇몸 속에 있어야 되는데 뿌리 밑으로 잇몸이 드러났다는 건 거의 임플란트 주변의 뼈 소실이 팔십 퍼센트 정도는 발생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관리가 되기가 힘들겠죠. 여기는 계속해서 음식물이 끼거나 염증이 생길 수가 있고 깨끗하게 해드려도 또 재발이 돼서 오시고, 고민하던 차에 임플란트 재수술해보자 계획을 했는데 앞니 쪽은 제가 뼈가 얇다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더하여 뼈 소실까지 이루어지다 보니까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많이 남아있지 않고 어떠한 부분은 밑에 쪽만 잡아주는 작은 형태의 뼈만 남아있어요. 뼈 이식을 해서 어느 정도 풍부한 뼈를 만들 수는 있지만 여러 번의 뼈 이식을 해야 하고, 또 문제는 위쪽에서 잡아주는 뼈가 주로 내 뼈로 이루어져 있고 부분적으로 보완해서 뼈 이식을 하는 거지, 전체적으로 새롭게 형성된 뼈 이식으로 위쪽 뼈를 만들면 골질이 약하고 쉽게 골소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던 차에 왼쪽 위에 자연치아들도 약해지고 증상이 생겨서 아, 그럼 올온엑스로 하자 하고 설계를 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양쪽에 있는 다른 병원에서 심었던 임플란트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중간에 뼈가 괜찮은 곳에만 충분히 깊게 임플란트를 잘 심어줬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뿌리에서 목 부분, 머리에서 이르는 곡선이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만들어 드렸고, 하지만 올온엑스는 하나의 보철물 형태가 얹어지기 때문에 위생관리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곡선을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보철물과 잇몸 사이에는 틈새를 만들어 드려서 치간 칫솔로 관리할 수 있고 워터픽으로 시원하게 쌌을 때 홈 케어가 가능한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요거는 예전에 있던 임플란트인데 골소실이 일어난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기둥 부분이 원래는 잇몸 속에 있어야 된다, 밖으로 드러나고 이런 빈 공간들이 생길 수는 있지만 결국 홈 케어로 내가 관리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최대한 쓸 수 있는 임플란트는 유지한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임플란트와 아주 유사한 지르코니아 치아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런 설계를 하지 않았다면 여러 번의 수술로 힘들거나 임플란트 주위염이 재발돼서 힘든 치료가 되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틀니로 가셨어야 돼요. 근데 잇몸을 덮지 않고 이물감이 없는 자연치아 그대로의 고정식 형태를 재현했기 때문에 내일을 재건한 효과를 충분히 줄 수 있겠습니다. 잘 보시면 파란색으로 구멍처럼 보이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임플란트 나사를 연결하는 공간이고, 자연치아 색깔을 그대로 갖고 있는 재료로 메꿀 수도 있지만 요거는 임시로 메꿔 놓은 거예요. 지난번에 올온엑스에서 관리의 중요성, 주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여 잇몸 청소 관리와 스크류 풀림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임시 재료로 좀 넣어놨습니다. 삼 개월, 육 개월 후에는 치아 색깔 단단한 재료로 메꿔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현재는 이제 만족하고 쓰고 계시고, 앞으로 제가 나머지 치아들 뿐만 아니라 올온엑스 제가 심어놓은 임플란트 전체적으로 관리해드리면서 편안하게 잘 쓰시는 모습 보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치아의 모습을 보고 너무 치아의 형태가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입술이 요 정도까지만 오고 어, 시원하게 웃으셔도 요 정도 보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요즘에는 기공사분들의 세라믹을 자연치아 색조를 넣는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연스러운 잇몸을 재현할 수 있는 세라믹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상악은 임플란트 지지틀니, 하악은 내 치아를 활용한 부분 틀니를 쓰고 계셨어요. 그런데 하악에 남아있었던 내 치아가 많이 삭고 약하게 돼서 이제는 내 치아를 이용한 부분 틀니를 유지하기 어렵고, 그 다음 단계는 상악처럼 임플란트 지지 틀니 아니면 다 심는 전체 임플란트로 고민을 하셨던 차에, 그러면 틀니 쪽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비용적 차이가 크지 않으시니까 올온엑스로 하시자 권유를 드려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쪽은 임플란트 지지 틀니의 형태가 남아있고 위에는 뺐다 꼈다 하는 보철물이기 때문에 엑스레이 사진을 정확하게 뼈의 사진을 보기 위해서 틀니를 빼고 찍어요. 그래서 위쪽은 구조물이 나타나 있지 않고 아래쪽은 고정식이기 때문에 치아 형태를 그대로 가진 보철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 입속 사진을 보면 위쪽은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틀니의 형태죠. 금속과 플라스틱이 잇몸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근데 아래쪽은 치아만 그대로 머리 형태만 들어가 있는 임플란트의 형태와 재료도 지르코니아를 사용해서 반짝반짝하고 단단한 심미와 기능을 두루 갖춘 올온엑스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치아가 너무 길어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얼마든지 잇몸의 형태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케이스는 이렇게 오신 환자분들 보면 마음이 좀 안타깝습니다. 치아는 관리를 하고 혹은 어쩔 수 없이 빼게 됐을 때 임플란트를 그 자리에 제때 넣어 주셔야 되는데, 오른쪽이 불편해서 왼쪽으로 씹고 또 양쪽 어금니가 불편해서 앞니로 씹고 하면서 그대로 적응하는 듯 안 좋아지시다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치아를 잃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남아있는 치아도 많지 않지만 그 남아있는 치아들의 치주 상태, 뼈, 골소실이 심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발치해야 됐어요. 이를 전체적으로 잃었을 때 그거를 재건하는 것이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환자분도 그거를 아시고, 전체 임플란트는 여러 가지로 부담된다, 그냥 틀니로 하고 싶다, 임플란트 몇 개로 심는 임플란트 지지 틀니로 하시자라고 타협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임플란트 지지 틀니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고 좀 진행을 했는데 왼쪽 위에 뼈가 좋지 않으셨어요. 흡연을 많이 하시는 영향도 있고 처음에 뼈의 양, 골질 이런 것들도 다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뼈가 좋은 데다가 임플란트를 심고 처음에 계획했던 틀니가 아니라 그냥 전체 임플란트처럼 세라믹 치아가 딱 들어가 있는 올온엑스로 하시자, 비용의 차이도 크지 않다 설득을 드려서 이렇게 올온엑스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분은 예쁜 잇몸 색상을 가진 세라믹으로 제작해서 넣어드렸고, 위아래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치아의 형태, 머리의 형태만 들어가 있는 고정식 임플란트와 유사한 올온엑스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치아를 관리하는 겁니다. 치과가 이를 깎고 씌우고 이를 빼고 임플란트 하는 것에 익숙한 것이 아닌 관리를 해드리는 것, 자연 치아를 계속해서 오래 쓸 수 있는 관리를 해드리는 치료에 좀 중점을 둬야 하고요. 수명이 백 세라고 봤을 때 팔십 세 이상 정도로 망가진 치아가 아파서 오게 되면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발치를 하게 되는데, 그때도 임플란트를 뺀 자리에다가 바로바로 심어줘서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내 치아를 잘 관리하고 그때그때 임플란트를 심는다면 이렇게 전체적인 치아를 해넣는 설계에 대한 고민과 또 치료 과정에 힘듦을 겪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또 산다는 것이 바쁘고 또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내 치아를 이렇게 많이 잃게 됐을 때 자각하고 병원을 찾아오시는 경우에는 그때는 저희가 함께 고민을 해서 가장 그 환자분에게 적합한 전체적인 이를 해넣는 보철물을 결정하고 또 세심하게 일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게 치과의사의 사명이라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올온엑스에 대한 이론 설명과 실제 케이스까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